자, 기아 카렌스입니다. 이게 몇 년식이죠?
2000년식이요. 아, 예.
2000년식이죠. 자, LPG 차인데요. 한 15일 됐죠. 벤츠 S500 장착을 하시고, 자, 효과가 좀 괜찮아 가지고 또 카렌스 LPG 차입니다.
예, 예.
이게 LPG 차 하고 찾아주셨는데요. 이쪽에다가 이제 와류기를 장착을 했어요. 이렇게 와류기를 이쪽에다 딱 장착을 하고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볼 텐데요. 그 공기를 갖다가 이렇게 회오리를 치면서 유속을 빠르게 해가지고 폭발력을 증가를 시키면서 힘을 좋게 만듭니다. 그래서 N터보의 위력을 한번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 퍼포먼스를, 그리고 매연 감소, 연료 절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LPG가 이제 힘이 더 좋아진가를 봐야 돼요.
그렇죠. 첫째는.
네, 이거 와류 장치를 장착하면 힘이 더 좋아져야 돼요. 어떠세요 지금?
좋아요. 많이 좋아.
어떻게 좋으세요? 많이 좋아요?
많이.
어떻게 차가 좀 힘을 써요?
예. 더 부드러운.
더 부드러워지고 엑셀을 살짝만 밟아도 힘을 써야 돼요.
그렇죠. 힘이 있다는, 파워가 있다라는 느낌이 바로 나오고.
예, 바로 나와요. 예, 이렇게 장착을 하자마자 이렇게 바로 와류 장치는 출발할 때부터 느껴야 됩니다. 이게 공기를 바로 넣기 때문에 전기 장치는 좀 학습을 해야 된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이 와류 장치는 출발할 때부터 바로 느껴야 됩니다.
여기를 흡입하고.
공기를 갖다 유속을 갖다 이렇게 와류로 치면서 빠르게 엔진으로 넣기 때문에 즉각 반응이 일어나요.
이것도 어느 정도 달리다 보면 안정감을 찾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죠.
그거가 어느 정도?
ECU가 있는 것은, 예. 그것은 이제 우리가 거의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달 안에는 학습이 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한 달 안에.
예, 와류 장치는.
여기는 지금 짧은 구간이라 아직은 조금 느낌을 다 캐치를 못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출발만 전하고 장착 전과 장착 후가 틀리면 답이 나와 있어요.
그럼 틀려.
자, 출발 한번 해보세요.
맞아.
예.
그 기본이야.
어떠세요? 전 확실히 틀려요?
확실히 틀려.
여기서 답이 다 나와요.
그렇죠.
예, 차 엔진이 성능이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이게 다 나오거든요.
예.
출발 때 모든 게 다 검증이 돼요.
그렇죠.
예.
우리 이사님은 유튜브를 하도 많이 봐서 내가 몇 년간 못 봤다니까요.
예, 예. <laughs> 그러시군요.
<laughs> 핸드폰 액정이 나가가지고.
예. 그래도 이렇게 잊지 않고 찾아주셔갖고 벤츠 S500짜리도 장착을 하고 효과가 좀 괜찮다고 하시고, 또 사모님 차도 이렇게 갖고 오셔갖고 이렇게 하고 가시는데, 효과가 없으면 이렇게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아, 그래. 예.
근데 이제 반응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찾아주시고 하는 건데요.
멀리서.
예, 멀리서 또 오시잖아요. 또 기름 떼고 오시는데 이게 딱 장착하고 출발해 보면은 틀리잖아요.
예.
그거 사용해 보니까 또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잖아요.
예. 아, 그럼요.
차가 부드럽게 나가고 이런 것들이. 자, 여기서 유턴 해갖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자, LPG 차인데 좀 힘이 좀 딸리죠, 에어컨을 틀면.
예, 그렇죠.
근데 제 N터보를 장착하고 좀 그런 것들이 좀 완화가 됐습니까?
예.
어떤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장착을 하고.
힘쓰는 것부터,
아, 출발 힘쓸 때부터,
부드러워졌다는 거.
부드러워지고 힘 좋아지고. 예, 그렇게 되면서 이제 가스비가 절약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연비, 효과.
예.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와류장치가 공기를 잘 넣어주니까 시속 100km를 달리다가 페달을 뗍니다. 그러면 이제 순정의 차들은 페달을 떼는 순간에 속력이 쑥 줄어버려요.
그러면,
근데 이 와류장치를 장착을 하면 계속 이 와류 현상으로 엔진으로 공기를 해주기 때문에 페달을 떼어도 훅 줄지가 않고 밀고 나가는 탄력 주행이 좋아져요.
원래 그래. 음, 맞아. 오케이.
그래서 연비, 가스비 이런 것들이 기름 절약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연료 절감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런 역할을 했어요.
탄력감이 좋아져요. 탄력감들이. 페달에 떼어도 탄력감이 좋아져요. 이게 운전 습관을 살짝 탄력감을 잘 이용을 하시면
음, 그럼.
어,
최고의 연비왕이 됩니다. 연비왕. 운전 습관을 살짝 바꿔줘야 돼. 탄력을 좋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제가. 예? 출발 어떠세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예, 이렇게 힘차게 나가야 됩니다, 차가.
악셀 많이 안 밟았는데도 이렇게 나간다는 거.
예. 그렇죠. 그 압력이 좋아지니까 그래요. 공기가 잘 들어가니까. 예, 악셀을 위에서 살짝만 밟아도 내가 원하는 속도가 나와버려요.
거의, 예.
이거거든요. 와류장치는 바로 느낀다는 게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예. 바로 그 자리에서 효과가 나옵니다, 와류장치. 자, 이렇게 이제 주행을 해보고 이렇게 돌아가시는데요. 이제 다니시던 길을, 가스비를 얼마큼 두고 다니시던 길을 얼마나 탔는데 이거 장착하고 얼마나 더 탔다라, 이런 데이터로 연료 절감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 한번 잘 해보시고 좋은 결과가 나오면 또 연락 한번 주십시오.
그럼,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어느 정도 이렇게 장착하고 마음에는 드십니까?
예.
예, 감사드립니다.
예.
아무튼 마음에 든다고 하니까 안전하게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카렌스 LPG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벤츠 S550이죠?
예, 그럼 2007년.
몇 년식이죠? 2007년 풀옵션이에요? 풀옵션.
그때 당시에 프로 개인 자가용이죠, 이게.
아, 그래요? 직접 수입해 오셨어요?
아니, 중고차로 샀다.
아, 중고차로.
하나 더 농협 어디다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엔진 쪽에다가 장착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 와르기요?
네, 이렇게 하고. 자, 벤츠 S500. 자, 벤츠 S500. 자, 이렇게 장착하러 오셨어요. 이게 2007년식, 2007년식이고요. 2007년식 지금 이렇게, 자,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요. 자, N터보 이쪽에다가 지금 와류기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